돌아왔습니다.
바보들아 덤벼!
왜 안 덤벼?
아!
아, 이것들이 군요.
아! 이것들이 이제 아주 죽고 싶어서 환장했네.
보고 저걸로 해요. 저 냄비 뚜껑이에요.
내놔 이거. 창 너만 쓰냐 이 밥, 이 얍삽한 놈아?
우리도 저 주워요, 춥죠 그냥.
죽어라.
창 주, 주워요 왜?
아, 창이 별로예요 근데.
아, 보창
아, 여기 이거 이거 따끈따끈 열매라고 고추입니다. 이거. 이걸로 요리하면요, 그 노인에게 뭐 거래할 필요 없이 그 따끈따끈한 요리를 만들어서 갈 수 있습니다. 아, 일단 지금 불이 없으니까 나무, 나무 모으기, 아, 횃불이 있네. 이렇게 횃불로 하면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일단 꿀하고 이를 주고,
힘들게 얻은 꿀을 그냥 이렇게 막 써요?
꿀은 뭐 요리할 때 말고는 필요가 없어요.
원기조림 버섯이죠?
네, 달걀 졸인 버섯이요.
아,
따끈따끈 볶음이에요, 이거.
아유, 뜨겁, 따, 따갑겠다.
엥? 화끈 과일찜.
에?
왜요?
그래서 이상한 기분.
이거 다 얘네들이 지은 거죠?
네.
원래 있던 그 요리가 아니라 얘네들이 지은 건가?
아유. 보코블린의 이, 이런 몬스터들이 이빨하고 곤, 곤충하고,
요리하는 건 좀 편집할까요?
곤충하고 하면은, 아니, 요리 레시피도 이렇게 해야죠.
달걀 후라이 편집 못하네.
우리 어떻게 꺼?
일단 물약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은밀 물약을 만들 건데요. 이렇게 몬스터들을 소재하고 곤충을 잘 섞어주면 짠짠.
여기 이렇게 은밀 물약이 됩니다. 마시면 이렇게 사냥을 편리해집니다. 몬스터 사냥도 그렇고.
사장,
이제 사냥 갈 거예요.
사장에서 볼까요? 편집? 편집할까?
그럼 편집해요.
네, 여긴 좀 추운, 거의 북극 수준?
자, 이걸 먹으면 추위 내성이 돼서 이렇게 안 차갑습니다.
근데 추위 가득 그렇게 안 좋잖아요.
뭐 이럴 때 방, 방한구가 없을 때 좋죠. 근데 하테노 마을 가면 방한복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추운 곳도 마을이 있어요?
하테노 마을이란 곳이에요. 여기 아니잖아요.
하테노 마을은 추운 곳에 여기가 아니라 하테노 지방.
시작이전 아무 사람도 안 살아요. 노인 말고, 노인하고 저 말고는.
노인, 노인은 하일리아 왕이니까.
아, 스포일러 금지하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아주 그냥.
죄송합니다.
자, 저쪽 다리가 끊어진 게 대충 보이실 텐데요. 저걸로 가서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다이아요? 아, 다리. 이건 마그넷 캐치로 마그넷이라 그랬어요.
막은직 말고.
아, 참 너무해.
발음이 좀. 얘들
추추는 터지면 폭발하니까 이렇게 창으로 찌르는 게 나아요. 멀리. 그리고 얘네들이 이렇게 얼지 않았을 때 이렇게 공격하는 게 좋아요.
이거 원래 그냥 보통 추추 젤리도 있거든요. 좋아요?
어, 얘는, 얘도 뭐 더위를 견디는 물약 그런 거 안 될 때 쓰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여기는 물은 너무 차가워서요. 들어가면 바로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준을 잘해야 돼요.
조준샷?
마리오 테니스가 아니랍니다.
<laughs>
여기 건너갑니다.
저 이거 진짜 아슬아슬.
룰루랄라 건너갑니다. 하하호호 건너갑니다.
<laughs>
랄라랄라 건너갑니다. 다 건너왔습니다.
룰루랄라 건너갈 거야.
또 갈 거야.
잠깐 여기서 편집 좀 할게요.
네.
네, 다시 살짝 편집이 있었지만
이쪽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야 돼요.
침묵 상태.
이 분 안에 다 갈 수 있겠나?
네?
이 분 안에 다 갈 수 있나 모르겠네요.
이 분이요?
네.
왜요?
추위가드도 시간이 있거든요. 오, 이거 뭐야 이거.
갈 수 있겠네, 딱 봐도.
어이, 저놈들 아주 그냥.
저녁에 제일 마지막에 온 거라고 보면 돼.
저놈들 때문에 시간 좀 나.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아, 유씨 몸통이 그냥 이런 거 편집해야 되는데. 저 바보다.
얘들 원래 바보예요.
응, 하긴.
아, 이, 이 녀석이 아주.
완전 반칙 같아. 근데 원래 이거 마그나 캐치 같은 걸로, 네? 철 같은 걸 얘네들 위로 던지면 바로 죽잖아요.
네.
아,
자, 사당이 왔습니다. 투미 엠케 사당.
아니, 왜 자꾸 왔다 갔다 하지 좀 마세요. 완전 중요한데.
이렇게 하면 어프 지점으로 설정되면서 열립니다.
이럴 수가. 내 화영장이 타가고 있어.
에휴. 자꾸 가리잖아요. 유씨도 나 망하고 있죠.
언제쯤 끝날까요?
몰라요.
언젠가 끝나겠죠? 아, 예.
그래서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뭐 아이스 뭐 얼음 기능 만드는 거?
네.
아이스 메이커요.
아, 아이스 메이커 쓰는 거 알려드려야죠.
얼음 기능을 만들어서 어디 올라가거나 할 때
아니, 그 이따 보여줄 거예요. 어차피 알려줄, 헛고생.
알려주라면서요.
이따 보여줄 거 그때 알려달라는 말이에요. 짜잔, 짜잔. 아이스 메이커.
전 리모컨 폭탄을 안 했습니다.
왜요?
자, 지금 여기서 바꾸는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말한 대로 이렇게 바꿔보서 이렇게 이거 L을 누르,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알 아니에요?
L인데.
L이에요.
아, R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R은 여기서 가디언 잘 봐야 돼요.
미니 가디언?
그냥 소형 가디언.
저 걔, 걔 깨는데 엄청 어려워. 진짜 무시하려고 갈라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얘, 얘는 뭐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왜지? 왜 상자가 있었나?
저는 뭐 창을 잘 쓰진 않지만 보코창보다 나으니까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입니다.
아이스 메이커는 세 개, 세 개 넘게 만들어지면은 하나가 일단 부서져요.
<clears throat> 음, 그래요? 그것까지는. 시간이 지나도 부셔지잖아요.
아니,
아닌데요.
그래요?
음, 아니에요.
아닌데요? 저 똥인데요?
아무튼 여기 다 깼습니다.
처, 처음, 초반 사상 꽤 쉽지만
나중에 중반부나 그런, 그런 데 가면은 진짜 어려워집니다.
시간 야스의 사당이나?
짜증나고. 짜잔.
아, 프리즈마린, 어두운 프리즈마린 이렇게 설치하기 어렵나?
평행 이동 갑니다. 여기서 노인 온다 아니지나? 노인 와요?
아니요, 사당 다, 사당 네 개 다 깨야 노인이 오죠.
근데 여기 추워가지고 횃불 같은 걸로 불 붙이면서 가는 게 좋아.
오늘 시작을 해야지 벗어나는 것까지 하고 끝낼까요? 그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버섯 왕국이요?
아니, 시작을 해야지요.
아, 망할. 아, 그렇다고 이걸 먹을 수 없는데. 에라, 모르겠다. 피달면서 가요. 빨리 가고 싶을 땐 이런 걸 이용해야 돼요.
또 다른 사당으로 가야죠. 눈 내리는 그런 데 말고. 근데 요 다리보다는 아이스 어쩌고 그게 아이스 메이커.
아니, 아이스 메이커요.
여기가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아, 망할.
거봐요. 여기서 아이스 메이커 쓸 거예요.
음, 아이스메이커 써요.
이제 기억하시나요? 뭐야, 왜 설치가 안 돼?
오!
여기다.
야, 살았다. 완전 살았다. 여기서 완전히 타이밍 조금만 더 늦었으면 죽을 뻔.
아, 뭐 십 분이나 되는 걸 먹는 건 또 너무 아까우니까.
맞아, 그거는. 근데 몬스터 엑기스.
얍! 얍! 하면서 간신히 왔어요.
뭐야, 지금 불 들었어.
이런 놈 마그 캐치로, 마그넷 캐치로 잡아도 되는데. 자, 마그넷 캐치예요. 마그넷 캐치하면 오히려. 근데 막, 전, 저, 저 같으면 마그넷 캐치 하겠다.
마그넷 캐치가 안 된다고. 그리고 하면 들킨다고.
이거 들켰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해봐도 그냥 하는 법이 나아요. 더, 더 빠르고.
상자 먹는데 좀 오래 걸리니까 편지.
뭔지.
그거까지 가고 있어. 해요? 네, 호박이네요. 자, 편집 좀 할게요.
여기 왜 이렇게 편집을 많이 해?
좀 힘들어서. 사과도 안 먹었어요?
어. 아, 네. 그래, 안 먹었다. 어쩔래? 바보.
어.
지금 한중이에요?
네. 어, 여기 왜 아직도 노인이 있나?
버튼이 좋겠다.
아직 사당 한 곳만 남았어요? 그럼 낙, 그, 낙하산 받을 수 있나?
패러세일, 패러세일이란, 패러세일이요, 패러세일.
사당 두 번 남았어요. 자, 마시프의 사당하고요.
전 낙하산이 더 편해요.
또, 와, 무다이의 사당이요.
원래 이름 알아야죠.
마인크래프트 누구냐? 소리가 너무 크다.
저요.
네, 저요. 저기요.
어, 와, 무다이의 사당이 설산에 있을 텐데.
안녕, 안녕.
일단 우리는 리모컨 폭탄 사장부터.
리모컨 폭탄 사당.
니 먹고 폭탄의 사당.
<laughs> 먹고.
응.
뭐야, 또 떨어지면 죽었는데. 니 먹고, 니 먹고, 니 먹고, 니 먹고, 니 먹고, 니, 니, 니 먹고.
화영당. 그 사람들 어.
뛰어! 띠딩! 바라라람. 왜 걸로 그쪽으로 가요?
사당이요.
안 깬 사장이에요?
예.
네, 노란색이에요. 워프 안 돼요?
음, 제가 전에 들르기만 했거든요.
야, 오늘 사장 두 개나 찾네요. 잠깐 편집 좀 할게요. 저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다시. 네.
사당 근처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까도 근데 계속 그렇게 가는 거라서 어차피 저기 가디언입니다. 얘가. 조사하면 뭐 줘요?
고대, 고대요. 고대 모시기요.
아, 조심하세요.
여긴 살아난 가디언들이 있어. 얘 같은 놈이에요.
저런 애는요?
하, 진짜 귀찮은 녀석들이거든요.
아까 그 저렇게 오징어 다리 걸린 애는요? 네?
와, 또. 이렇게 숨어서 가죠. 다 왔다. 밤에 오시면 해골들이 있거든요. 해골 바가지가.
오늘은 이 사장밖에 못하겠다.
저 그럼 진짜, 진짜 빨리 할게요.
시카스톤.
그냥 그, 그, 그 스펀지도 가져오세요.
오, 리모컨 폭탄.
그래서 서바이벌에
빨리 합시다. 십팔 분, 십팔 분. 몇, 몇 분 안 남았어요, 빨리. 이십일 분밖에 못 찍어요. 시간이 이제 없는데.
하지 마세요.
양지 보고 시간 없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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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자 양손 내야겠고요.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시간도 없는데 잠깐 편집. 이거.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아, 여기 좀 긴데.
여기요? 빨리 갑시다. 빨리. 지금 시간.
얘가 느리잖아요.
점프! 십구 분 십칠 초. 어디로 또?
자, 이제 다 깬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뿅.
십구 분 삼십 초. 급해 급해 급해. 상당히 급했단 말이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꼭, 아니 꼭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날려주세요.
안녕!